별 볼 일 없는 이런 저도 라오스에 와서 젊고 순수한 라오스 여자를 만나 연애하는 삶 참 행복합니다. 한국에선 저희같이 나이 많은 남자들 젊은 여자 눈도 못 마주치죠. 한국은 10살 이상 차이 나는 여자 유혹을 시도하면 범죄자 취급을 만드는 사회가 만들어졌습니다. 한국 여자들이 만든 사회 분위기죠. 하지만 여기는 라오스입니다. 나이 차이든 뭐든 서로 사랑하면 그만이죠. 나를 사랑하는 젊고 아름다운 라오스 여자를 만나 평생을 함께한다. 상상만 해도 행복하시죠? 게다가 라오스 여자, 한국 중년 남자, 궁합도 꽤 잘 맞아요. 외국인에 물든 여자와 클럽녀를 제외하며 최근 우리 중년분들이 라오스에 와서 한 달 살기를 하다가 여자친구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만나서 결혼까지 가는 경우도 봤습니다. 라오스 여행 와서 어쩌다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사귀고 연애를 하고 급속도로 결혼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나이가 좀 있는 여자와 결혼을 한 사람들이 오래 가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전제해서 만난다면 라오스의 노처녀를 추천합니다. 라오스까지 와서 평생 살아갈 여자로 노처녀를 만나라고? 라오스 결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군요. 라오스 여자, 왜 노처녀를 만나야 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오해를 풀어드리자면 라오스 노처녀 기준이 애초에 다릅니다. 한국에서는 최소 30대 초반이 지나야 노처녀라고 불립니다. 요즘 한국 여성들 다들 30대가 넘어서 결혼하죠. 라오스는 한국과 다르게 15살에 결혼하는 여자도 많습니다. 라오스 여자 보통 만 20살쯤에 결혼합니다. 라오스 노처녀 기준은 한국과 다르게 만 24세쯤 됩니다. 지금 기준으로 2000년대생 이후 출생이면 다 노처녀라고 보면 되겠네요. 라오스에서는. 왜 이들을 노처녀라고 부를까요? 왜냐하면 라오스 여자들은 이미 20살 전후에 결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해도 20대 초반에 결혼을 하죠. 라오스 여자들은 10대 때부터 집안일, 물론 빨리 독립해서 스스로 돈 벌 정도로 착실하죠. 라오스는 10대 후반만 돼도 알뜰살뜰합니다. 라오스 몽족 결혼 나이를 보면 대부분 10대입니다. 특히 20살이 넘으면 이미 대부분 라오스 여성들은 결혼할 준비가 되어 있죠.
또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인생 경험으로 남자를 이해할 나이다. 라오스 노처녀, 제가 말하는 인생 경험은 몸을 굴리다 정착할 남자를 찾는 이상한 여자들의 인생 경험이 아닙니다. 평범한 일반인 라오스 여자들의 경험을 말하는 것이죠. 아무리 라오스 여자들이 10대 때 일찍 결혼한다 해도 10대면 어리죠. 놀고 싶기도 하고 가고 싶기도 하고 하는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린 여자들은 나이 든 남자와 결혼한 대가로 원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라오스가 아무리 어린 나이에 결혼한다 해도 10대면 어린애는 어린애죠. 어려서 아직 투정도 많고요. 하지만 20살이 넘으면 여자들은 남자들의 마음을 이해할 준비는 다 되어 있어요. 스스로 돈도 벌어오고 돈 벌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미 알고 있고 남편의 삶의 무게를 잘 알고 있죠. 이런 여자와 결혼하면 동반자로서 옆에서 남자 인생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지요. 철이 들어서 작은 갈등이 있어도 여자가 이해해 주려고 하고 싸우려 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런 나이 좀 있는 여자랑 결혼해야 오래 갈 수가 있죠. 또 세 번째, 중년 남자와는 20대 중반 여자의 궁합이 오히려 잘 맞다. 학교에 다닐 딸뻘이랑 결혼 생활을 하는 것, 겉으론 즐거워 보일 수 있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어린 여성이 고운 살결을 보는 행복도 평생 가진 않고요. 결혼해서 부인이 아니라 딸처럼 매일 투정 부리면 결혼 생활이 즐거울까요? 부부 사이는 인생의 미래를 함께하는 것입니다. 너무 세상 물정 모르고 철이 없는 여자랑 결혼하면 신부가 아니라 이 여자를 양육하는 기분이죠. 연애할 때 부리는 투정은 귀엽기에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를 함께할 부인이 이런 투정을 매일 부린다면 아마 결혼 생활이 쉽진 않을 겁니다. 저는 결혼을 아직 안 하고 수없이 연애만 해봤지만 주변에 라오스 여자와 결혼한 사람들을 보고 참고해 보았습니다. 철이 든 착한 라오스 여자와 국제 결혼한 남자들이 오히려 잘 살더라고요. 어린 여자랑 결혼한 분들보다는요. 또 라오스 여자들 중 요즘 젊은 사람들은 없는 특히 없이 시작해서 남편과 처음부터 꾸려나가려고 하는 각오로 결혼하는 여자들이 많아서 참 보기 좋습니다. 결혼 생활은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이니까요. 여러분들도 라오스 여자와 만나고 연애를 할 때 꼭 좋은 사람 만나서 평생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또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